자, 안녕하십니까. 교과서 읽어주는 남자 김영선입니다. 오늘 세계사 수업 두 번째 시간 같이 시작하도록 할 건데요. 인류의 출현과 문명의 발생에 대해서 볼 거고요. 그 자세한 내용은 옆에 이렇게 좀 나와 있으니까 한 번씩 눈으로 살펴보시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밑으로 최근 10년간 수능 출제 경향 정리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빈칸만 먼저, 여기 선사시대의 빈칸만 빨리 채우고 그 다음 문명 얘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시면 이제 구석기랑 신석기로 나와져 있고요. 구석기 같은 경우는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뗀석기를 사용했고, 그리고 신석기 때는 간석기 사용했다. 그리고 생활면에서 좀 대비되는 게 있죠. 이동생활하고 무리생활했던 게 구석기 시대고, 그리고 신석기 때는 이른바 신석기 혁명이라 그래서 농경과 목축이 시작되었다. 그리고 그곳에 머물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정착생활을 시작했다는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구석기, 신석기는 이렇게 가볍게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자, 보시면 <clears throat> 여러분 아시겠지만 문명의 발생을요, 대체로 청동기 때부터 좀 바라보게 되는데요. 그래서 청동기의 대표적인 그 문명, 청동기 문화 안에서 나왔던 문명들 우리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인류 최초의 문명이라고 불리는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있습니다. 이 보시면 이렇게 유프라테스강 그리고 그 티그리스강 사이의 지역, 두 강 사이의 지역이라고 해서 메소포타미아라는 지명이 나오게 됐고요. 이렇게 부르는 이름이고, 여기가 이제 워낙 비옥했대요. 그래서 비옥한 초승달지대, 초승달 모양이라고 해서 초승달지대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이 보시면 뭐 바빌론, 우르크, 우르 이런 지명들이 나오는데, 특히 이 우르나 우르크 등은 한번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에 특징적인 그 유적이 지구라트, 이건 피라미드처럼 생겼죠. 신전입니다. 신전. 그리고 쐐기 문자, 이렇게 뭐 찍어가지고 돌로 찍어서 그 점토에다 남긴 쐐기 문자가 사용되었다라는 기록이 있고요. 자, 먼저 보시면, 자, 형성은 기원전 3500년경에 티그리스 유프라테스강 유역에 이렇게 문명이 만들어졌는데요. 먼저는 가장 먼저 등장한 민족은 수메르인입니다. 수메르인. 수메르인이 이 지역에 정착한 뒤에 아까 말씀드렸던 강조한 우르 등을 중심으로 도시국가가 발달을 했고요. 그리고 이 지역은 워낙 사방이 뜨여 있어요. 평야지대입니다. 그래서 개방적 지리 조건을 띠고 있었기 때문에 이민족의 침략이 대단히 빈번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왕조의 교체가 계속되었다. 한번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신정정치라고 표현하죠. 신과 정치, 즉 일종의 제정일치입니다. 이것도 제정일치라고 볼 수가 있겠죠. 신정정치로 인해서 어떤 그 신관이 좀 발달하게 되는데 신이 수가 많았대요. 그래서 다신교고요. 그리고 워낙 이민족의 침략이 빈번해서 언제 죽을지 몰라요. 그래서 오늘 잘 살자, 즉 현세를 중시하는 현세적 다신교가 발달했다고 합니다. 그 예시가 길가메시 서사시가 있고요.
자, 넘어가서 아까 여기 나왔던 쐐기 문자 있죠? 이거 한번 적어보고요. 쐐기 문자 썼고요. 이들은 숫자 60진법을 썼고요. 그리고 달, 태음력을 사용해서 달력을 세웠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점성술, 역법 이런 것들이 발달했다라고 하고요. 자, 발전 과정 봅니다. 처음에 수메르인이라 그랬죠? 그 이후에 이민족 아카드인이 주인이 됐다가 또 다른 이민족 아무르인이 주인이 됐다가 했다는 건데, 이 아무르인이 바빌로니아 왕국을 건설했습니다. 바빌로니아 왕국의 가장 유명한 왕은요, 함무라비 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함무라비 법전도 아마 알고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바로 함무라비 법전 얘기 들어갈 거예요. 함무라비 법전. 자, 그것은요 보복주의라고도 하고요. 또 동일한 해를 입힌다라고 해서 동해보복이라고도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너 누군가의 눈을 뺐어? 그럼 네 눈도 빼. 그러니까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게 이제 동해, 똑같은 해를 입히는 보복, 복수를 한다라는 것이죠. 근데 신문별로 그 처벌의 차이가 좀 있기도 했고요. 주로 이제 몸에다가 직접 하는 신체형이었다. 좀 무시무시하죠, 지금으로 생각하면. 그런 것들이 있었다는 게 함무라비 법전이고요. 근데 묘하게 이런 신문 차별의 요소나 보복주의라는 것이 오히려 신분이 낮은 사람을 보호하는 그런 역할도 했다라고, 그런 기능도 있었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높은 사람이 뭔가 괴롭혔을 때 높은 사람도 낮은 사람에게 뭔가 보상을 해줘야 되는 걸 법으로 만들어 놓은 거죠. 물론 눈을 뺐다고 똑같이 눈을 뺄 정도는 아니겠지만 뭔가 그거에 상응하는 뭔가 보상을 해줘야 된다라는 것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그 성문을 했기 때문에 꽤 약한 사람, 신분 낮은 사람도 보호해주는 역할을 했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함무라비 때가 이제 전성기고요. 그가 죽고 난 뒤에는 점차 쇠퇴합니다. 기원전 1500년경 당시 그 지역에서 최초로 철기를 사용한 히타이트인에 의해서 멸망한 게 바로 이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쪽으로 넘어가면요. 자, 이집트 문명 있겠고요. 여기 굉장히 가까워요. 유프라테스강, 티그리스강, 여기가 이제 메소포타미아 지역이죠. 자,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제 그 나일강 흐르는데 여기 끝에 나일강 삼각주 지역이죠. 굉장히 비옥한 땅이라고 합니다. 여기를 중심으로 이집트 문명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여기 뭐 유명한 스핑크스랑 피라미드도 있고요. 이집트 청동상도 한번 봐주시고요. 자, 기원전 3000년경 나일강 유역의 비옥한 삼각주에서 농업 발달하는데 나일강의 주기적인 범람 때문이다. 뭐 덕분이다 볼 수 있겠죠. 여기는 메소포타미아와는 달리 폐쇄적인 지리 조건을 갖고 있어서 이민족의 침입이 거의 없었답니다. 그래서 통일 왕국이 계속 지속이 됐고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집트의 왕, 일종의 황제 같은 존재죠. 파라오라고 불리는 전제 군주가요, 신정 정치를 합니다. 역시 제정일치 되겠다.
자, 여기서 주된 신, 이집트의 주된 신은 라예요. 태양신 라. 이 라로 인해서 근데 이 라만 신이 아닙니다. 라만 신이 아니고요. 신이 여러 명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라고요. 이 라의 대리인이 바로 파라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사람들이 많이 쳐들어오지 않잖아요. 많이 쳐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미래, 오지도 않은 미래, 그런 것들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내세적 성격의 다신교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고요. 내세적, 다음 세상을 본다는 거죠. 죽은 뒤의 세상 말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는 상형 문자를 쓴답니다. 그 그림 그려가지고 그림 문자 일종의 그거를 파피루스에 기록했다. 그래서 파피루스 키워드도 한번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기하학 측량술이 발달했는데, 왜냐하면 자꾸 강이 범람하잖아요. 강이 범람하면 이전에 구획해놨던 거, 이렇게 구획해놨던 게 다 없어지겠죠. 그러면 범람한 이후에 또 똑같이 나눠야겠죠. 땅을 나눠서 너 여기 농사지어, 나는 여기 지을게 하고 말을 해야 되니까 그걸 재는, 넓이 재는 거, 그리고 재는 거, 이런 것들을 이런 학문들이 발달했다는 겁니다. 기술과. 자, 그리고 수학적으로는 십진법을 사용하고요. 여긴 태양신의 나라니까 태양력을 사용했습니다. 자, 밑에 이집트 사자에서 내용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 그리고 이집트 연안의 국가들 내용 빠르게 정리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히타이트, 페니키아, 헤브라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히타이트 가볼게요. 히타이트는요, 기원전 18세기경 아나톨리아 지방에서 형성됐고요. 이 기원전 16세기 말부터 철제, 아까 철기 말했죠? 철제 무기 전차를 앞서 주변을 정복하기 시작했고, 나중에 바빌로니아까지 함락하죠. 이 사람들은요, 이 지역 최초로 철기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오리엔트 전역에 이 철기 문화를 전파하기도 했습니다. 자, 페니키아 볼게요. 페니키아. 페니키아는 이 문자가 자주 나옵니다. 문자 얘기 자주 나오는데 페니키아 문자를 쭉 보면요, 나중에 이게 전달해서 로마 거쳐서 이제 알파벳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따 다시 정리할게요. 자, 기원전 12세기경부터 흑해 지중해에서 여러분들 해상무역을 일삼던 이들이 유럽의 서아시아 문명을 전파해주는 역할도 합니다. 방향을 보니까 여기 페니키아가 여기 진한색 이렇게 있죠? 여기서 바다 무역하면서 유럽 지역에 이것저것 전달해줬다. 자, 그리고 식민도시 건설하는데요. 북아프리카 지역에 카르타고라는 식민도시를 건설합니다. 카르타고 나중에 저기 다시 나오니까 한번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들은 어떤 문자 사용했다? 표음, 음을 표시하는 문자죠. 이것이 나중에 그리스를 거쳐 로마를 거쳐서 현재 알파벳의 기원이 됐습니다. 자, 끝으로 헤브라이 볼게요. 헤브라이는 선생님이 빈칸을 많이는 안 뚫어놨어요. 그냥 그 솔로몬이라는 왕이 있었는데 이 이스라엘과 유대라는 것으로 나뉘어졌고 나중에 남북 분열이 일어났고 이 아시리아의 침입으로 북쪽에 있던 이스라엘 멸망했다. 바빌론의 침입으로 남쪽에 있던 유대가 멸망했는데 그 바빌론 유수라는 사건이 있었다. 해서 설명은 밑에 각주에 써놨습니다. 나중에 읽어보세요. 자, 어쨌든 헤브라이인이 여기저기서 좀 어려움을 겪었죠. 그래서 자기네의 유일신 여호와를 믿는 유대교가 성립되었다.
근데 나중에 이 유대교에서 사용하는 이 구약 성경 있잖아요. 이게 나중에 크리스트교와 이슬람교 성립에 영향을 주어서 서로 자기네가 찐이다, 진짜다 라고 하면서 오지게 싸워대는 그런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고요. 대단히 고생 많으셨습니다.